예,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어, 지난 시간에 에, 음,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것 에, 잠시 드리고 어, 오늘 끝 해나가겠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은 어, 무드럭이 예, 무렵이라는 시간이었습니다. 무드럭에서 분지되어 나온 그것이 무럭과 드럭이었는데 그 무럭과 드럭이 하나에서 나왔기 때문에 뜻이 같거나 그러니까 이음 동의어가 되거나 아니면 음은 어, 다르되 유사하거나 뜻이 예, 그렇게 예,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어, 제가 어, 한번 가져왔는데 자 여기 보십시오. 요것이 뭐냐면은 네이버 사전에서 가져온 겁니다. 우리가 무드럭에서 드럭이 하나 나왔고 무럭이 하나 나왔습니다. 무럭은 무렵의 방언으로 나왔고요. 드럭은 어떤 생각이나 감정 따위가 갑자기 생기는 모양 했는데 갑작스런 그 시간을 말하는 거죠. 예. 그리고 무럭무럭이라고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아, 이건 제가, 아, 아, 놓친 겁니다. 예. 지금 우리 채널에 들어오는, 어, 선생님들은 어, 현직 교수, 학자, 뭐 학자에 버금가는 그런 이제 연구력이 계신 분들, 예, 또는 뭐 일반인일지라도 상당한 그 연구 잠재력이 있는 분들이 어, 여기에 들어오시거든요. 어, 그분이 바로 예, 이걸 제시를 해줬습니다. 예. 어, 모르겠습니다. 뭐, 어, 제가 어, 어떤 분인지 예, 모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무럭무럭을 보니까 네이버 사전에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계속해서 생겨나는 모양이 있고 갑자기 생겨나는 모양. 그러니 어떤 생각이나 감정 따위, 그게 어떤 생각이나 느낌, 감정 마찬가지 아닙니까? 앞은 같은데 이 뒤에만 갑자기 생기는 모양과 계속해서 생기는 모양, 이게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 가족이죠. 예. 그러니 이것은 어, 진행형이라는 이야기고 요거는 갑작스런 이야기입니다. 그래 무럭무럭 자라다는 이야기는 결국 예, 진행해서 진행형으로 계속 자라나는 걸 말하는 것이고 그게 어, 다른 말로 말하면 시시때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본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장입니다. 자, 이 기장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어, 기장서가 있고요. 기장, 요거는 재입니다. 예. 근데 요것은 찰기장을 말하고 요것은 매기장을 말합니다. 근데 찰기장, 매기장이 서로 어, 그 가공하는 공정법이 다릅니다. 보시죠. 우선 재는, 매기장은 밟는 일을 마치면 곧바로 찧어서 부지런히 뒤집어준다. 예. 어, 요걸 갖다가 어, 달리 많은 사람들이 해석하는데 이거 부지런히로 해석해야 됩니다. 부지런히 뒤집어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매기장은 어, 바로 수확해서 밟아야 됩니다. 어, 그 밟아가지고 이제 이 알맹이를 떼야 되죠. 그래가지고 그걸 바로, 바로 쪄야 됩니다. 예. 왜 찌느냐? 이걸 안 찌면 나중에 그 곡식을 절구에 넣고 찧어가 껍질을 벗겨가지고 해야 되는데 찢기가 어렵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아예 부서져 버리거든요. 예, 쌀이. 예, 그 기장이 부서져 버립니다. 그리고 흙냄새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찌는데 찌면 찢기도 쉬워지고 쌀이 단단하고 특히 향기가 여름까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찰기장은 햇볕에 수확하자마자 바로 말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찰기장은 곰팡이가 쓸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둘의 공통점은 뭐냐? 찌고 햇볕에 말리고 불입니다. 화, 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화, 이 기장을 갖다가 화곡이라 한다. 화곡. 불의 곡식이라 한다. 이 골곡자를 곡식으로도 씁니다. 예, 이거 네이버 한자사전에 요 곡식 들어가면, 요 골곡자 들어가면, 예, 곡식이라고, 예, 뜻이 나옵니다. 예기 원령 여기에 보면은 어, 천자가 마침내 새로서, 새로서 그 기장을 맛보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새로서 그 기장, 원래 천자가 이 새 가지고 살아있는 짐승 혹은 죽었는 짐승, 특히 새를 가지고 제사를 지냅니다. 그 제사를 지내면서 이 첫 수확한 기장도 올렸겠죠. 그러니 제사 끝나고 나서 이렇게 기장 맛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기장에 갑골문이 이렇게 있는데, 아니 여기에 분명히 기장은 불의 곡식이라 했는데 물이 있습니다. 물이 금문에도 있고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물하고는 상극이다. 이 기장은 물하고 상극이니 물을 조심하라는, 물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이 곡물이 바로 기장이단 말이죠. 기장은 어, 아주 그 오래된 그 곡물입니다. 조피수수, 인류 최초의 곡식이죠. 그게 수수가 바로 이 기장입니다. 여기 있는 이, 어, 설문자에 보면은 역시 물이 있죠, 여기에. 그런데 전초고문자를 보면요, 좀 다릅니다. 기장이 있어야 할 곳에, 예, 여기에, 예, 이 글자에는, 어, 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벼화를 그대로 두고요. 그 밑에 중간자가 뭐냐면은 이게 망자입니다. 이 자가 바로 이 글자입니다. 이 병자입니다. 병자. 병자의 갑골문이죠. 자, 그 병자의 갑골문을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병자 나왔습니다. 이 병자는 세 번째 뜻을 보면 불이란 게 있습니다. 불 보셨죠? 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장은 불의 곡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세 가닥 이것을 여기서 물이니까 물로 보아야 할까? 불이 있는데 물을 넣으면은, 어, 그게 타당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하고요. 그래서 또 물은 늘 이렇게 곡선을 조금, 예, 곡률을 주는데 이거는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삼자가 아닌가 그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 삼자는 대개 눕히는데 이래 세우는 경우가 드문데, 예, 여하튼 저는 삼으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삼으로 하나, 뭐 불로 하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불의 곡식이라는 겁니다. 근데 왜 제가 삼으로 해석을 하고 싶어 하느냐면은 이 병자가 천간이 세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을, 예, 이게 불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걸, 예, 이 삼이 안내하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 보았습니다. 예. 어, 지금 뭐, 어, 이래나 저래나 뭐 큰 그 변화는 없는데 지금 이거, 어, 이 글자를 지금 병자라고 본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예. 그게 화라서 이렇다는 거, 화의 곡식하고 같이 연결 짓는 사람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그 다음에요. 제가 왜 이 향기 향자를 어, 이렇게 전번 시간에 낸 걸 또 하느냐면 이번 시간에는 사람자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자를 알기 위해서 지금 여태까지 여러 글자들을 전부 누적해서 살펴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연결고리 고리로 하면 갑골문은 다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갑골문 학자들이 그걸 몰라서 그래요. 모두 다 밝혀집니다. 예. 자, 여기 보십시오. 향기향은 여기에 지금 어, 벼화가 있죠. 여기에 벼화입니다. 지금 기장선은 지금 요 그림입니다. 그런데 사람자에는 기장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다 향기향에는 벼화가 들어있죠. 그럼 여기 지금 맷돌 들어있지 않습니까? 돌망. 예, 예. 지금 이 망자가 없을 망, 잃을 망, 그것만 남아있지. 돌, 원래는 첫째 돌입니다. 돌망입니다. 예, 우리 선생님들은 아시죠? 돌망인데 그 돌의 뜻이 사라져 버렸죠. 예. 이제 그런 경우에는 모두 이 끝까지 추적하면 다 나옵니다. 이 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거 날릴 아니거든요. 예, 맷돌입니다. 확입니다. 예, 지금 예, 이거 방안을 짓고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사람자는 기장에 그 지금 밑에 돌확, 예, 돌절구로 지금 방아를 짓고 있죠. 지금 여기서는 이 방아가 아니고 찌은 걸 갖다가 이제 껍질을 바람에 날려야 되죠. 예, 알곡 따로 어, 바람, 그 껍질 어, 날리고요. 그게 바로 요게 키질 한다는 게 있죠. 키. 예. 이 이제 이 서울 사람들은 이 키 그래도 잘 몰라요. 예. 이 키질 하는 거, 예, 이 키질 하면은 예, 껍질은 바람에 날려가고 알곡만 남죠. 그게 바로 키 기자의 갑골문입니다. 요게. 예. 자, 전부 다 일맥상통하죠. 요거는 키의 예, 간략형이고요. 그런데 왜 여기는 기장이 나오다가 거칠지가 여기 나옵니까? 이 거칠지가 나오죠? 거칠지가 나오죠. 이게 뭐냐면은 바로 거칠지가 위에서 아래로 내리치는 방아죠. 예, 그 방아를 이 거칠지로 내려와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설문자를 보십시오. 설문자 보면 여기 맷돌 방아가 여기 아예 절구방아가 나오죠. 이 절구방아입니다. 백자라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절구방아입니다. 여기 절구방아입니다. 예, 돌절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자의 갑골문이 바로 이겁니다. 여기는 검문이었죠. 예. 갑골문은 쭈글쭈글쭈글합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이 기장은 화야곡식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해야 됩니까? 여기에 쪄가지고 지금 쭈글쭈글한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이삭이 쭈글쭈글합니다. 쪘습니다, 지금. 예. 쩐 걸 갖다가 지금 뭡니까? 쪄야 절구질한다 그랬죠? 예, 밑에 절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자의 경우에는 이삭만 딱 잘라가지고 사람자라고도 한다 이 말입니다. 예. 이거는 지금 어, 찌열용, 찌열용자 보십시오. 두 손으로 지금 공이를 잡고 방아를 찢고 있죠? 예. 지금 여기에 공이 보셨죠? 예. 공이 아까 우리 저 저번 시간에 공이 많은 사진들 봤습니다. 예, 이 많은 공이 사진들, 예, 어, 여기 있었죠? 보십시오. 여기 조금 전에 본 게 여기 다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겁니다. 자, 두 손으로 짚고 있죠? 여기도 지금 몇 돌 있죠? 예, 예, 돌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어, 뭐, 의문점이나 의심적인 게 있습니까? 예, 있다면 댓글에 올려주십시오. 지금까지 저는 어, 그대로, 원래 있는 그대로, 글자 있는 그대로, 예, 저는 설명해서 했다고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어, 그러면은 요걸 이제 자를 어, 이걸로 한번 가보죠. 자는 기장을 거두고 수확하고 먹는 존재. 기장을 그 방아짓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성안 중심인물이라기보다는 중심인물이라기보다는 뭐 성 안에 사는 사람, 성 안에 살 자격이 있는 사람. 전번에 그 말씀 드렸죠. 여기는 황제가 살고요. 이거 내성입니다. 이제 외성, 외성 안에 사는 사람들. 이게 성곽이죠, 곽. 예. 근데 내성 안에 사는, 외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벼슬아치라든지 뭐 또 일반 상류층입니다. 여기 그래도 어느 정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을 사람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이 외성 밖에, 성곽 밖에, 여기 정문인데 이 밖에 사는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예. 천민 노예다 말입니다. 천민 노예. 천민 노예는 왜 사람이 아닌가? 왜 사람이 아닌가? 보십시오. 이 불, 안일불, 지금 안일불 지금 세상에 밝혀진 바 없습니다. 지금 뭐, 어, 꽃받침이다, 뭐, 어, 온갖 이야기 다 하고 있죠. 그거 아닙니다. 예. 자, 오늘 여기 증명을 해드리죠. 지금 수천 년 동안 이거 증명 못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안일불은 이 사람자와 상대되는 개념입니다. 사람자가 기장을 거두고 먹는 존재, 그런 사람이란 반면에 이 안일불은 그거 못하는 사람. 그러니까 비천한, 부정함, 그 성에, 이 성에 바로 외성 밖에 사는 사람. 그게 안일불이다 이 말입니다. 그게 안일불, 예, 노예 천민이다. 보십시오. 노비, 소, 마, 이것은 모두 정서를 만들어야 한다. 예. 그 노비는 곧 밭과 식과 더불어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 사람 아니죠. 물건이죠. 그러니까 안일불을 거기에 쓴다 이 말이죠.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까? 보십시오. 이 사람자는 이삭을 이렇게 세워놨는데 안일불은 거꾸로 지금 뒤집어 놨거든요. 반대다 이 말입니다. 이 상대된다 이 말입니다. 예. 정반대입니다. 그 반대되는 걸 모두 지금부터 증명을 해드린다 말이죠. 이 끝단이 뭡니까? 원래는 이게 끝단인데, 어, 그 이전의 단자는 이겁니다. 나중에 여기 설립자를 여기 보탰죠. 그래, 이 끝단자, 이 끝단자, 이세자로서 모두 같은 자입니다. 그 끝단자의 갑골문이 이렇습니다. 갑골문이. 이게 안일불과 같다 이 말입니다. 결국. 이 끝단은 뭐냐면은 이 성밖, 성곽 밖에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안일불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안일불이기 때문에, 이 불, 기장 먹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끝단자의 갑골문은 보십시오. 이 갑골문이 지금 요 위에 거 뭡니까? 요거 지금 그칠지죠. 예. 그칠지, 다시 말하면 상하 운동을 하는, 방아 찢는 노릇을 하는 축악기 보셨죠? 그런데 요 밑에 거는 뭡니까? 기장이 거꾸로 돼 있죠.
그런데 참 재미납니다. 이 끝단에 이 갑골문과 이 갑골문이 같이 있습니다. 반대로 요거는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기장은 있는데 절구가 없죠. 이거는 절구는 있는데 기장이 없죠. 그래 결국 못 먹는다 이 말 아닙니까? 예, 못 먹죠. 이 기장도 못 먹는 존재란 말입니다. 그 두 개를 지금 둘을 보면, 자, 비교해 볼까요? 이 끝단이 지금 이렇습니다. 그런데 안일불의 갑골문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같으냐? 지금 요 꼭다리 요거 지금 하나 여기 안 보여서 그렇지 결국 이 안일불도 이 글자와 거의 같다 이 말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거는 네이버 사전에 있는 거 지금 가져온 겁니다. 그러면 끝단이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성밖 저 성 끝, 성 밖에 끝, 저 끝에 사는 사람 그 이야기와 이 네이버 사전에 있는 그 이야기가 같아야 일맥상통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제 말이 맞죠. 그래서 그걸 보면 끝 가다 한계다 말입니다. 거기가. 예. 거기에 차등 등급이란 뜻이 왜 여기에 있습니까? 예? 차등 등급이란 뜻이 지금 끝단에 여기에 있거든요. 예. 문 정문이 왜 거기에 이, 이, 이게 정문이거든요. 이게 정문. 예. 그게 왜 여기에 이 뜻으로 있냐 이 말이죠. 여기에. 홀은 왜 또 여기에 있습니까? 홀 뭐게요? 지배층이 피지배층을 다스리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막대기 방망이가 홀이죠. 그걸 가지고 여기에 이 끝단에 이 뜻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입니다. 거기에 동사로서 헐떡이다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현실을 말하는 거죠. 그 끝단 그대로 이야기 다 해주는 겁니다. 그럼 안일불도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거 기장도 못 먹는 존재다. 그거 그래서 사람 취급도 안 한다. 사람도 아니다. 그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뜻에 안일불의 뜻에 경멸하다 뜻이 있는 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깔보와 업신여기다 하는 뜻이 있는 것이 바로 그 이유죠. 말다 금지하다 전부 권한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없습니다. 모든 게. 못합니다. 부정합니다. 그 사람들을 모두 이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요. 이 단과 이 불, 그리고 사람 자, 갑골음을 가지고 그 갑골음이 우리말에 그대로 다 있습니다. 예, 우리말을 가지고 그 다음 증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매우 재밌습니다. 예, 올리자마자 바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